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네, 오늘은 정부기금 6억 원으로 7억짜리 건물을 샀다는 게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이라는데요. 오늘 도시재생사업을 한번 듣고 한번 알아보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7억 건물 사는데 정부 기금 6억 원으로 건물을 샀다네요. 유명 가수가. 과연 이게 가능한가, 그죠? 한번 알아봅시다. 최근 유명 가수가 서울 용산 해방촌에 7억 원 규모의 상가 건물을 매입하면서 6억 원 이상을 정부의 주택도시기금 융자로 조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주택도시기금 융자로. 이에 정부가 도시재생사업 활성화를 위해 지원하는 공적기금이 부동산 투기에 악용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온다. 진짜 공적기금이 부동산 투기에 악용됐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그죠, 국가기금으로 부동산 투기를 할 수 있을지, 그죠, 이게 궁금합니다. 가수 A씨는 작년 1월 용산구 용산동 2가 신흥시장에 있는 매입비용 7억 원 규모의 2층짜리 상가 건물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국토교통부 산하 공기업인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6억 1,800만원을 융자받았답니다. 이야, 6억 1,800만 거의 뭐 몇 프로입니까, 이거라면은. HUG는 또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정부의 도시재생사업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개인이나 법인이 건물을 건설하거나 매입 리모델링해 상가, 창업시설, 생활기반시설 등으로 조성하는 경우 주택도시기금을 지원하고 있다. 야, 이거 우리 몰랐네요. 그죠? 이거 알아야 되는데, 이걸 알았으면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는데 못하고 있었죠. A씨는 HUG에 제출한 사업계획서에서 건물을 매입해 리모델링한 뒤 1층은 카페 등 상가로 사용하고 2층은 전체를 임대하겠다고 밝혔네요. 이렇게 눈먼 돈이 있었는지 우리가 몰랐습니다. 그죠? 자금 조달 계획을 보면 총 사업비 8억 3,800만원 가운데 기금 융자로 6억 1,800만원을 조달하고 자체 자금으로 2억 2천만원을 내겠다고 했다. 사업비는 건물 매입 비용이 7억원, 건물 6억 3,500만원에 세금 수수료 등 6,500만원, 리모델링 비용이 1억 3,800만원이다. HUG는 수요자중심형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총 사업비 50억 원 이내에서 70%까지 자금을 연 1.5%의 저리로, 야, 연 1.5%의 저리로, 자, 50억 원 내에서 총 사업비 50억 원 내에서 70%까지를 해준답니다. 사업비 리모델링 포함해서 이 사업비를 친다는 거죠. 총 사업비를 50억 원 내서 연 1.5%의 저리로 지원하는데 A씨는 이 사업의 지원에 혜택을 받았다는 겁니다. 야, 이런 정보를 그죠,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A씨는 직전에도 용산지역에서 두 차례 건물 매매를 통해 최근 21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겼답니다. 용산지역, 핫한 지역 아닙니까? 지금 용산지역, 이 낙후된 지역도 아니고, 그죠? 용산지역이면은 두 차례나 했답니다. 두 차례 건물 매매를 통해 최근 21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겨, 21억 원. 이야, 그죠? 눈먼 돈으로 21억 원을 벌었답니다. A씨는 2015년 4월 용산 후암동에 있는 8억 원짜리 건물을 매입한 뒤 작년 7월 22억 원에 팔아 14억 원을 남겼고, 2015년도에 용산 후암동에 있는 8억 원짜리 건물을 사가지고 작년 7월에 2019년 7월에 22억 원에 팔았답니다. 이거 도대체 얼마 남았습니까? 와, 이거 2015년, 2019년 4년 만에, 그죠? 4년 만에 지금 더블, 그죠? 더블, 거의 더블 아닙니까? 저하고 비슷하네요. 그죠? 4년 만에, 저도 뭐 4년 만에 더블 쳤으니까. 근데 저는 뭐 돈이 없어서 뭐 적은 거 했지, 뭐 이 사람은 이렇게 큰 돈을 지금 자기 돈은, 그죠? 2억 2천 밖에 없이 했는데 8억 원짜리를 매입해 가지고 리모델링까지 다 했어. 그죠? 이렇게 했다 아닙니까? 2016년 6월 4억 3천만 원에 매입한 건물을 올해 8월 11억 6천만 원에 팔아 7억 2,200만 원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야, 또 한 번 더 했죠. 2016년에 또 이게 재미 본 거죠. 6월에는 4억 3천만 원에 매입한 건물을 올해 8월에 11억 6천만 원에 팔았답니다. 이야, 이 사람 더블 더블이네요. 그죠? 32, 거의 3배 남겼네요. 이거는, 그죠? 올해 HUG의 수요자중심형 도시재생지원사업 예산이 1636억 원에 이르는데 정부 사업이 부동산 투기에 활용되지 않도록 국토부와 HUG가 관리감독을 강화하고 제도를 보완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자, 정부에서 돈을 쓰면은 이렇게 엄한 데로 가게 돼 있습니다. 이거 물론 뭐 가수 A씨가 이런 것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죠? 이거 다 정부에서 기뜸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는 사람들이 아름아름.
아울러 HUG 해당 사업을 통해 기금자금을 지원받은 뒤 대출금을 중간에 상환하고 사업을 철회한 사업자가 현재까지 11명에 달한다. 그게 많지는 않네요. 다행히 그죠. 11명에 달한다네요. 지원기금을 투기 악용한 사례가 있는지 전수조사해 부적절한 경우 환수하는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 환수해야 될까? 환수할 수 있을까요? 이게 그죠? 이게 문제죠. 그러면은 도시재생사업이 뭔가 한번 봅시다. 도시재생사업이란 뭐냐 하면은 신도시 위주의 도시 확장에 따라 발생하는 도심 공동화를 극복하고 침체된 도시경제를 개선하기 위해, 부산에 도심이 공동화된 게 많죠. 그죠? 도심 공동화를 극복하고 물리 환경적으로 뿐만 아니라 산업 경제적, 사회문화적으로 도시를 다시 활성화하는 것이다. 이게 참 말이 산업 경제적, 그죠? 또 사회문화적인 말이 애매하잖아요. 자기 땅을 그죠? 그냥 자기 돈으로 할 수 있게 하긴 하나야 되는데 모든 거를 이렇게 재개발을 하면 되는데 안 하고 그냥 도시 재생사업이라 해가지고 국가에서 돈을 지원해 주는 거 아닙니까? 국가에서. 부동산 경기 침체 등의 문제로 유명무실해진 뉴타운 사업을 이게 잘못됐죠. 부동산 경기 침체가 아니고 정권에서 이렇게 반대를 했잖아요. 그때 또 뉴타운 사업을 하려는데 뉴타운 사업을 했으면은 지금쯤 이렇게 서울에 이렇게 뭐 집값 상승이 안 했을 건데 그땐 못하게 해가지고 억지로 그죠? 못하게 해가지고 도시 재생 사업을 한다 이거 아닙니까? 대체 낙후된 도심의 기능을 재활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관심을 끌고 있다는 건데, 억지로 이제 안 되는 거를 재개발하려니까 쪽팔리고 자기들이 이제는 도시 재생사업 해갖고 뭐 도시를 발전시키겠다는데 발전이 됩니까? 돈만 들어가죠. 지역 특성에 따라 도시 경제 기반형과 근린형 재생 두 가지로 구분이 추진된다. 먼저 도시 경제 기반형 재생은 노후산업단지, 항만 등 핵심 시설 등을 주변 지역과 연계해 복합 정비 개발함으로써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와 고용 창출이 가능한 곳에 지정된다. 역세권 개발, 공공청사, 군부대 등 이전지 복합 활용, 문화관광 자산 활용 등도 여기에 해당된다. 네, 근린형 재생은 이제 이건 이기겠죠. 보통 우리가 지금 공공이고 이건 민간이겠죠. 근린형은 재개발 사업처럼 낙후된 근린 주거지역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 특색을 살리는 정책을 말한다. 자, 이거 그죠. 재개발하면 되는데 굳이 못하게 막아가지고 서울에는 그래갖고 도시 재생 사업을 한다면서 이렇게 돈을 퍼주고 있다 아닙니까? 돈에 그래도 발전이 안 된다 아닙니까? 그 지역에 지금 주민들이 다시 재개발할 거라고 지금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다죠. 그죠? 그러니까 괜히 이거 엄한데 민간이 하면 되는 거를 꼭 국가가 나서서 하니까 이렇게 엄한 돈이 샌단 말입니다.
도시재생사업에 관련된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팔아 21억 번 가수 도시재생사업 융자받아 건물 또 샀다는 거죠. 중앙일보. A씨가 받은 수요자 중심형 도시재생지원 사업은 정부가 도시재생사업 활성화를 위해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개인이나 법인이 건물을 건설, 매입, 리모델링해 임대상가나 창업시설, 생활 SOC 등을 조성하는 경우를 말한다는 거죠. 자, 건물 팔아 21억 번 가수 도시재생사업 융자받아 건물을 또 샀다는 겁니다. 한 번 더 샀다는 거죠. 건물을 사고 팔아 20억 원이 넘는 이익을 본 유명가수 A씨가 도시재생 명목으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6억 1,800만원 융자를 받아 서울시 용산구의 또 다른 건물을 산 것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가수 A씨 부동산 투자 내역을 보면은 용산구 후암동 매입 2015년 4월달에 팔아 사서 2019년 7월달에 매도를 했는데 매입 가격이 8억에 샀는데 매도 가격이 22억 원, 시세차익 14억을 남겼다는 겁니다. 그 다음 용산구 용산동 2가에 2016년 6월에 매입을 해서 2020년 8월에 매도를 해가지고 4억 3,800만원짜리를 매도 가격 11억 6천만원에 팔았다는 겁니다. 7억 2,200만원을. 이 돈은 이 투자한 금액 얼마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용산구 용산동 2가 2019년 1월에 매입가 6억 2,500만원짜리 하나 더 했네요. 그죠? 이야, 이거 뭐 저도 상가 이런 거를 수익형 부동산을 매입하고 매도하면서 차익을 남겼는데, 야, 이 사람은 그죠, 진짜 고수네요. 이래 되면은 저도 이런 걸 진짜 알았으면 이래 할 건데 정보가 부족했네요, 제가. 그죠? 가수 A씨는 HUG 수요자 중심형 도시재생지원사업에 신청해 6억 1,800만원의 융자를 받은 뒤 2019년 1월 자신이 소유한 회사 명의로 신흥시장 내 다른 건물을 6억 2,500만원에 매입했다는 겁니다. 법인을 얘기죠. 법인을 했네. 법인을 소유한 회사 명의로. A씨가 받은 수요자 중심형 도시재생지원사업은 정부가 도시재생사업을 활성화 또는 하기 위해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개인이나 법인이 건물을 건설, 매입, 리모델링해 임대상가나 상업시설, 생활 SOC 등을 조성하는 경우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과연 이 사람이 가수 A씨가 돈이 없어서 이거 지원받았겠습니까? 돈은 있었겠죠, 어느 정도. 그런데 이렇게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사업은 총 사업비 50억 원 이내에 70%까지 연 1.5%의 이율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1.5%면 진짜 싼 거죠, 그죠? 보통 옛날에 그때 3.4%, 3.4% 이래 됐을 때, 그죠? 이래 지원을 일반이 3.4, 3.6%, 4% 정도 됐다. 1.5%면 엄청 싼 거죠, 그죠? 거의 뭐 이자도 아니죠. 이렇게 뭐 그러면은 부산 지역의 도시재생사업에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광역시가 추진하고 있는 노후화되고 쇠락한 기존 시가지 재생사업이라는데, 도시재생 급격한 산업화에 따른 도시 발달로 인해 개발하기 쉬운 도시 외곽 지역의 기능이 편천한 반면 기존 시가지는 노후 쇠락하게 된다. 도시재생은 이러한 도시 발달로 인해 발생하는 도심 공동화를 방지하고 침체된 도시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산업구조 변화, 업무시설 및 주택 개량 등을 통한 도시 공간 구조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공동화된 도심 지역의 일반적인 현상인 물리적인 노후화와 인구 감소 및 고령화로 인해 침체된 도심지역의 활력을 도모하는 것이다. 야, 부산 이런 게 많으니까 할 때 많겠네요. 그죠? 부산광역시 도시재생사업은 노후한 시가지를 물리적으로 재개발하는 경우 원주민은 삶터를 잃고 외곽 주거 불량지로 이전하게 되어 옛 도시와 연결고리가 없어지게 된다. 이게 그죠? 이게 민주당에서 야당, 지금 여당에서 내세우는 거입니까? 원주민이 삶의 삶터를 잃고 외곽 주거 불량지로 이전하게 되어 옛 도시 연결고리가 없어지게 된다. 근데 지금 과연 도시재생 그거 재개발 안 해가지고 오히려 더 안 좋아졌잖아요, 환경이. 그죠? 이제서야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근데 도시재생 환경사업이라 해가지고 이걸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도시재생은 기존 도시의 문화, 경제, 주거지로서의 역할을 파괴하지 않고 도시 원형을 보존하면서 도시 기능의 활력을 불어넣는 작업을 필요로 한다. 부산광역시는 사람 중심의 문화공간으로 도시재생을 위한 특화 발전 사업 시행을 추진하고 있다. 이게 지금 뭐 사람 중심이고 말 들어가면은 뭔가 이게 돈 들어가는 겁니다. 세금이 들어가는 거죠. 부산광역시는 근대화 과정에서 생성된 근대 문화유산을 보존 및 발굴하여 도시의 이야기를 만들고, 감성적이죠. 도시의 이야기를 만들고 노후화된 근대 역사 건조물 재활용 방안 강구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재생된 지역문화 공간을 활용하여 지역민의 애향심과 자긍심을 함양하며 미래 후손을 위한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도시로의 발전을 목적으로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전부 다 그죠? 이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우리가 어떤 감성적인 이야기밖에 없죠. 감성적인 이야기. 광역시는 대표적인 도시재생사업으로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을 진행하고 커뮤니티 뉴딜 정책을 도입하고 있다. 행복마을 만들기 뭔가 한번 봅시다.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은 철거에 의한 기존의 재개발 방식이 아닌 현재 동네의 원형을 유지하고, 원형을 유지해가지고 그게 되겠습니까? 길도 꼬불꼬불하게 나와있는 이런 지역을 취약한 주거 환경은 물론 교육, 문화, 복지 환경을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지역 공동체 활성화 사업이다. 세금을 넣겠다는 거야. 이게 세금을 투자하겠다는 거야. 결국에는.
지역 주민의 역량과 경제적 기반을 강화하는 사회경제적 환경개선 사업으로 진행되며 총 사업비 356억 원이 투입되어 최초 초기 사업 1년은 환경개선 사업, 초기 사업 이후 2년은 공동체 프로그램 사업이 진행된다. 이게 다 세금 빼먹는 하마들입니다. 세금 빼먹는 하마. 대상 사업지는 재개발, 재건축, 뉴타운 사업지역을 제외한 도시 틈새 낙후 지역으로 총 40개 마을이 선정되어 추진되고 있다는 거네요. 커뮤니티 뉴딜 정책. 커뮤니티 뉴딜 정책은 공공기관, 주민, 기업체, 전문가, 교육기관 등이 참여하는 민간협의체를 구성하여 낙후 지역의 주택 개량 등 물리적 환경 개선과 더불어 일자리 제공, 범죄 예방, 안전교육, 보건 등 통합적인 대안을 모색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일률적인 전면 철거 방식을 벗어나 지역 단위 공동체를 형성하여 지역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인간 중심의 도시재생사업이다. 참 말은 인간 중심, 그죠? 인간 중심이 뭡니까? 그래 도대체. 낙후된 지역을 재개발을 통해서 키우니까 땅값 올라오고 얼마나 좋습니까? 국가에서 재개발을 못하게 하고, 그죠? 정부에 오히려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국가 세금이 들어가서 했지만은 결코 재생이 안 되는 거죠, 제대로. 부산광역시는 커뮤니티 뉴딜 정책을 통한 재정비 촉진 사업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여 사업 추진에 따른 철거 등 각종 문제점을 해소하고 지역 공동체를 보존하면서 최초 규모의 개발을 통해 주민정서에 순응하는 마을 단위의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역개발에 적용 가능한 정책 및 사회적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을 사업화 방안을 발굴하여 육성하고 있다. 의의 없는 정책이죠. 의의 없는 정책. 이게 정부가 추진해서 마을재생사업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해가지고 제대로 올바로 되는 게 있습니까? 민간에게 맡겨야죠, 항상. 예? 재개발하면은 땅값 올라가고 좋은데 환경 개선되고 그걸 왜 정부 세금을 부어갖고 한단 말입니까? 부산광역시가 추진하는 도시재생사업 이외에도 정부가 추진하는 지역발전정책에 따른 도시 활력정진 지역개발사업과 희망마을 만들기 명품사업 등이 진행되고 있다. 도시 활력정진 지역개발사업은 2011년 7곳 영도구 영선브릿지 수변 테마공원 조성, 부산진구 성지 커뮤니티 파크웨이 조성, 남구 대학로 HUG 조성, 북구 행복마을 만들기, 사하구 하단 오거리 젊음의 거리 조성, 사상구 기찻길 옆 행복마을 고살길 프로젝트, 기장군 사라저수지 생태공원 조성, 2012년 세고 중구 오름길 문화 만들기, 영도구 청학동 고지대 주민 어울림 마당 조성, 금정구 부산대학로 스마트 거리 조성 등 총 10곳이, 그리고 희망마을 만들기 명품 사업은 2011년 3곳, 동구 도시형 수직농장 건립, 동래구 옹고지신 마을 만들기, 사하구 괴전동 복합문화센터 조성이 각각 선정되어 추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뉴타운 사업, 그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세금만 들어가고 눈먼 돈만 빼먹는 사람이 이익을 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도시재생사업에 대해서 좀 재개발이나 뉴타운 정책을 했으면은 서울에 지금 이렇게 부동산 이렇게 상승했을까요? 공급이 늘어나는데, 그죠? 공급을 제한하면서 이렇게 재생을 하려니까 돈만 들어가고 안 되는 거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